안녕하세요. 복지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지혜입니다. 먹는 것은 우리 삶의 기본 중 기본입니다. 하지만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끼니를 거르는 일이 발생한다면 다른 어떤 복지 혜택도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사회의 복지 사각지대는 언제나 큰 문제였습니다. 정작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복잡한 서류 절차나 까다로운 자격 심사 때문에 제때 지원을 받지 못하고 더 큰 어려움에 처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안타까운 현실을 직시하고 정부와 지자체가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 그냥드림 서비스입니다. 이 제도는 기존 복지 시스템의 한계를 뛰어넘어 배고픔 앞에서 서류는 잠시 뒤로 미루자는 따뜻한 철학에서 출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식품 지원을 넘어 긴급위기 상황에 처한 국민들을 국가가 먼저 살피고 연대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노후의 지혜는 이 중요한 그냥드림 서비스의 모든 것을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도가 왜 만들어졌는지, 누가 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떤 품목들을 받을 수 있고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용 절차와 운영 장소까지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것입니다. 더불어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질문과 답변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 혹은 주변 지인 중에 갑작스러운 생계 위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께 중요한 길잡이가 되어 더 안정적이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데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장 먹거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희망의 빛이 될 수 있도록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 중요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먹거리 기본 보장 코너, 즉 그냥드림은 위기 상황에서 당장 오늘 필요한 것을 바로 지원하기 위해 만든 긴급 먹거리 지원 구역입니다. 이 제도는 지자체 주민센터, 복지관, 푸드뱅크 등에서 전국적으로 순차 확대 중이며 십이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을 시작한 곳도 많습니다. 현재는 주로 지자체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그 취지와 필요성이 널리 인정받고 있어 전국적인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며 소득 기준도 보지 않고 재산 기준도 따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기존 복지 제도와 달리 어떤 형식적인 기준도 두지 않고 누구든지 긴급한 상황이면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문턱을 대폭 낮춘 것입니다. 다시 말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 즉 기존 복지 제도의 복잡한 기준 때문에 혜택을 받지 못했던 분들도 부담 없이 찾을 수 있는 즉시 지원 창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끼니 해결이 어려운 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신속한 지원이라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담긴 제도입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자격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아무나 이용할 수 있다는 말이 딱 들어맞는 경우인데요. 이용 가능한 대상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은 물론 그 외 복지 자격이 전혀 없는 분들도 포함됩니다. 갑작스러운 실직, 이혼, 가출, 질병 등으로 인해 당장 식료품 구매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대표적인 대상입니다. 또한 청년, 일 인 가구, 노인, 장애인 등 어떠한 분류에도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끼니 해결이 어렵다는 사유 하나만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도는 배고픔 앞에서 우리는 모두 동등하다는 인식을 바탕으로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인 먹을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받아도 되는 걸까 하며 망설일 수도 있지만 이는 위기 상황에 처한 모든 이들을 위한 제도이니 절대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혼자가 아님을 잊지 마십시오. 지원 품목은 지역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당장 먹을 수 있는 간편식과 생필품 위주로 구성됩니다. 일반적인 지원 품목 예시로 세 개에서 다섯 개 종류의 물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석밥, 라면과 같은 간편조리 식품, 햄, 참치 등 통조림류, 국이나 찌개류 파우치 식품 같은 저장성이 좋은 먹거리와 함께 생수나 음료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또한 비누, 휴지, 세제 같은 기본적인 생필품도 제공됩니다. 지원 규모는 약 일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상당의 물품이 패키지 형태로 구성됩니다. 이 금액은 일시적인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충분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부 현황이나 각 지자체의 사정에 따라 품목이나 구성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패키지는 당장 끼니를 해결하고 최소한의 위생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것들로 구성되어 있어 그 절박한 순간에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실제 이용 절차는 정말 매우 간단합니다. 기존 복지 제도의 복잡한 서류 작업에 지쳐있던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일 것입니다. 첫 번째 방문, 즉 일 차 방문 시에는 신분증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저 이름과 연락처만 간단히 확인하고 바로 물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어떤 서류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즉각적인 지원을 제공하자는 제도의 취지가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제도는 단순히 일회성 지원에 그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방문, 즉 이 차 방문부터는 여러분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복지 관련 간단한 상담이 진행됩니다. 이 상담을 통해 현재 생활 상황, 건강 상태, 그리고 다른 정부나 지자체의 지원 제도와 연계될 수 있는지 여부를 파악합니다. 이는 단순히 먹거리만 제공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이 처한 근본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복지 서비스로 연결해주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이후 방문부터는 지자체 판단에 따라 월 일 회 정기적인 지원으로 연결되거나 긴급 지원, 푸드뱅크, 지역 돌봄 서비스 등 여러분에게 더 적합하고 장기적인 복지 서비스로 연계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첫 방문은 즉시 지원, 이후에는 여러분의 필요에 맞춰 더 넓은 복지 연계로 확장되는 구조입니다. 이처럼 그냥드림 서비스는 단기적인 위기 해결을 넘어 장기적인 생활 안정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징검다리 역할을 합니다. 이 소중한 그냥드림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영 장소는 지역마다 약간씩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다음 공간에 설치됩니다. 주민센터 즉 행정복지센터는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곳 중 하나입니다. 또한 종합사회복지관, 지역 푸드뱅크, 그리고 자원봉사센터 등 지역 내 복지 서비스 거점들이 주로 그냥드림 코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청사 내에 별도의 코너를 마련하여 운영하기도 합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여러분이 살고 있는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거나 전화하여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 위치 알려주세요 라고 문의하면 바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길을 헤매거나 정보를 찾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주민센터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이처럼 지역 사회 곳곳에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가 확산된다면 배고픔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더욱 쉽게 도움을 요청하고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제도에 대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모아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존 푸드뱅크 이용자도 그냥드림을 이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실 수 있습니다. 원칙상 정기적인 푸드뱅크 지원을 받고 있는 경우에는 중복은 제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긴급한 상황이면 예외적으로 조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고픈데 원칙을 따지는 것보다는 일단 방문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둘째, 신분증이 없는 외국인도 이용할 수 있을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방문은 가능합니다. 당장 먹을 것이 없어 찾아온 사람을 신분증으로 돌려보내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다만 이후 정기 지원으로 전환될 경우 지역별 안내가 다를 수 있으니 이 점은 상담 과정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여러 번 이용해도 되는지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네, 가능합니다. 이 제도는 일회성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마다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지속적으로 먹거리 지원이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 복지 서비스 연계가 함께 진행됩니다. 즉, 당장의 배고픔을 해결해주면서도 그 이후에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해 적극적으로 도움을 연계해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아무나 받아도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긴급한 위기 상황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당장 끼니 해결이 필요한 사람을 위한 즉시 지원 정책입니다. 복잡한 서류나 자격 심사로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인간다운 삶을 유지할 최소한의 먹거리를 제공하는 것이 이 제도의 가장 큰 목적이자 존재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당장 먹거리가 필요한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있다면 이 중요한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